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복을 구하오니 편히 가게 하시고 사람마다 주 은혜로 이기도록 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항상 인도하소서. 주의 복된 말씀 듣고 무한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주의 성도 열매 맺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항상 계시옵소서. 아멘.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천국은 높은 차원에 해당되는 것이기에 장소적인 개념보다는 관계적인 측면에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곳, 그곳은 어느 곳이든 천국일 수 있겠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장소적인 개념으로 바꿔 말하면 천국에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다시 종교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질문을 던진다면, 던진다면 구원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 것일까요? 제가 이십 대 때 노량진역 앞을 다니다 보면 인근 모교에 다니던 청년들이 역전 앞 전도하면서 구원받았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전도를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여러 번 질문을 받았는데요. 사실 그때 저는 구원받았는지에 대한 확신도 없었고 더욱이 자신이 없었습니다. 구원에 대한 자신이 없었죠. 천국에 대한 확신, 천국이 있는 것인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 이런 확신도 없었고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신다는 그런 생각도 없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시간이 흘러 제가 구원에 대해 가르치고 또 전달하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구원이라는 것을 배우고 익히면 자신감이 생기고 또한 확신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도 분명 그렇게 될 것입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구원에 관해서 고민을 하며 성경을 읽다가 깜짝 놀라는 발견을 하게 됩니다. 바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 명시되어 있듯이 이 구원이라는 것이 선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선물로 주어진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후반절을 보니까 이것은, 이것은 즉 구원은, 천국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라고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아멘. 선물로 하나님의 이 다스리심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구원이 선물이다 라는 사실은 매우 놀라운 소식입니다. 또 놀라운 소식인 동시에 기쁜 소식이기도 합니다. 선물의 가장 큰 특징은 공짜입니다. 선물과 비슷하지만 매우 다른 두 가지 단어와 비교하면 이 선물의 의미가 더욱 분명해질 것 같습니다. 먼저 선물은 뇌물이 아닙니다. 뇌물은 잘 봐달라고 주는 것이지요. 선물은 잘 봐달라고 주는 뇌물이 아닙니다. 또 선물은 대가가 아닙니다. 수고하고 노력한 것에 대해 당연히 주어지는 대가, 대가는 선물과 다릅니다. 즉 선물은 아무 조건 없이 주어지는 공짜라는 사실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선물을 받을 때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또 감사합니까? 어, 선물에는 저렴한 선물도 있고 또 아주 값비싼 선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천국이라는 선물의 가치는 얼마 정도일까요? 아마 공기나 물과 같은 값어치와 어, 물과 같은 그런 것의 값어치와 같지 않을까요? 요즘은 물을 사 먹는 시대이기 때문에 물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공기나 물은 생명과 직결된 것이라는 점이지요. 어쩌면 가치를 매길 수 없는 것입니다. 꼭 필요한 것이지요. 그런데 이것은 공짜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비록 맑은 물, 맑은 공기가 위협을 받으면 그제서야 그 가치를 다시 생각해 보게 되는 것처럼 구원이나 천국도 이와 마찬가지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구원이나 천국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가치를 따져볼 수 없지만 막상 잃어버리게 되면 그 가치를 다시 생각해 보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과 천국인 것 같습니다. 그 가치는 어마어마할 정도로 상상을 초월하는 매우 값진 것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천국이라는 선물이 바로 어, 선물이라는 것, 이 천국이라는 것이 선물로 주어진다는 사실이 어, 매우 놀라운 것이죠. 선물의 가치가 너무도 클 때 사람들은 그 선물을 선뜻 가지려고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어떤 누구도 값비싼 선물을 아무 조건 없이 주는 사람 없습니다. 또 이 세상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누군가 이런 값비싼 선물을 제공한다면 그 선물을 어, 덥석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요. 그렇다면 이 천국이 아주 값비싼 것이라고 할 때 이 천국이라는 것이 선물로 주어진다면 아무도 선뜻 받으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기 위해서는 그래서 왜 하나님께서 천국을 선물로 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국을 선물로 주시는 이유를 이해하면 어, 천국을 받을 용기가 생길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왜 천국이 선물로 주어지지 않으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이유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그렇게 좋고 값진 천국이 선물로 주어졌구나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무엇을 잘해서 하나님이 그에 대한 보상이나 대가를 어, 지불해 준 것이 아님을 명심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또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하며 이 땅에서의 천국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언제나 내 모습 너무나 부끄러워 무릎으로 주님께 기도로 가오니 나 홀로 서 있는 죽은 내 영 깨우사 주님만 나를 세워 내 영 살게 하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 주소서. 나를 세워 주소서.